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리플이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리플 지금 여기서 약간 머무르고 있는데 이거 좀 하나 해석을 해볼 거고, 이거 큰 흐름이랑 단기 흐름까지 좀 같이 나눠가지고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반응은 괜찮습니다. 그림 좋아요. 지금 직전에 있었던 중요 자리 다 지켜냈고요. 여기 결국엔 다 지켜냈어요. 지켜냈고 어쨌든 최근에 조금 나 쉬어가겠다라고 좀 선언을 했죠. 선언을 하면서 이 쉬어가는 움직임이 이렇게 움직인 게 쉬는 거예요. 쉬어가겠다라고 하고 있는 이 박스권 자리 안에서는 어쨌든 하단 자리 자리만 잡으면 상단까지 가는 게 기본적인 틀이기 때문에 요 위에까지는 충분히 잘 올라온 상황이다. 근데 여기서 지금 약간 이제 음봉이 끼기가 지금 시-, 음봉이 끼기 시작을 하면서 봉 사이즈가 점차적으로 좀, 좀 작아지고 있는 시점이잖아요. 이게 아무래도 여기에서 막혔었던 자리들이기 때문에 매물들도 많이 터졌었던 자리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 자리에서 물량이 나오는 것들 이런 것들을 좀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잠깐 멈춰서 가지고 반응들을 조금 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큰 흐름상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지금 계속해서 상승 흐름은 유지가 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게 결국 여기 매물이 어떻게 됐느냐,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 예상보다 매물 소화는 빠르게 잘 진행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어때요? 요 자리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이때 당시 이마만큼 물량 터지고 여기서 이마만큼 물량 터지고 지금 여기 오고 나서는 물량이 얼마 안 터지죠. 줄어들고 있는 형상이잖아요. 이게 어쨌든 매물이 줄어들 때 나오는 형상이에요. 얘가 계속 매물이 늘어나고 있으면 거래량은 더 큰 걸 계속 뽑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매도 물량이 많아도 거래량은 무조건 많이 나오게 되어 있겠죠. 왜? 거래량은 사는 쪽과 파는 쪽의 교환이니까요. 한쪽이라도 없으면 거래량은 나올 수 없어요. 애초부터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건 양쪽 다 줄어들었지만 매도세 관점으로 봤었을 때 매도 물량도 줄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라 여기는 우선 소화는 되고 있다라고 보여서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지금 약간 간을 보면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여기서 이제 지금 얘가 힘을 조금만 써주면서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추가적인 랠리로 다음 파동으로 넘길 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지금 요 자리에서 지금 중요하게 큰 흐름상 봤었을 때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지금 사천 원이거든요. 여기 구간까지 지금과, 지금과 같은 기조 딱 좋아요. 요 사천 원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지금 기조를 유지를 해주는 게 좋고요. 사천 원 제껴주는 이 순간 있죠. 넘어가려고 하는 이 순간에서부터는 이 모아놨었던 힘을 분출을 시켜야 돼요. 영원히 아낄 수는 없어요. 분출을 넘어가면서 써도 돼요. 이 위에서는 쓰면서 가야 돼요, 오히려. 근데 이 밑에서 쓰지, 쓰나 안 쓰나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이 밑에서는 쓰게 되면은 결국엔 빠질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야. 매물이 많다라는 얘기로 볼 수밖에 없어서 돌파가 안 나왔는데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그래서 그 경우는 우선은 여기서 끝났다라고 봐야 돼서 그냥 익절 타이밍 잡는 게 낫고요. 지금 이 기조를 그대로 유지를 해주면서 사천 원 밑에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건 아직까지 매물 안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더 지켜볼만 하다라고 판단하는 거고, 오히려 사천 원을 넘어가서 사천백 원, 사천이백 원 여기를 넘어갈 때는 강하게 힘을 좀 오히려 쏴주면서 가는 움직임이 나와줘야 돌파각이 나온다. 요걸 위주로 체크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그 다음 볼 수 있는 자리는 요 정도 파동값은 분명히 넘길 거다라고 보고 있고, 그 파동값이 넘어가는 자리가 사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여기 넘어가 주게 된다라고 하면, 아, 오천오백 원이요.
그러니까 이 오천오백 원입니다. 여러분들 말 실수했나요? 여기 제껴주게 되면 그 다음 자리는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 다 목표가를 볼 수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장기적인 관점은 이거 체크하시고 여기 이탈 안 하는 선에서 보시면 좋고요. 이걸 이제 단기적으로 들어와 가지고 보고 계시는 분들은 분봉으로 넘어와서 좀 살펴보면은 아까 여기서 조금 더디게 움직이는 게 여기 박스권 이렇게 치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요 박스권을 치고 있는 게 지금 여기에 있었던 이 매물들이 나오니까 요 지점에서 거래량 하나 뽑아놓고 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지금 분봉이에요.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면서 지금 얘가 빨리 갈지 안 갈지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삼천, 삼천사백 원입니다. 삼천사백 원이 뚫리면 이번 턴에서 고점 돌파는 못한다라고 보시고 밑에까지 다시 왔다가 삼천 원 초반대까지 왔다가 이렇게 가격 돌려야 되니까 단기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은 삼천사백 원 정도 아래로 뚫리면 당분간은 눌림부터 좀 먼저 나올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거 안 뚫린 선에서 홀딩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삼천칠백 원 이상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이거는 바로 고가 돌파 시도를 해보겠다라는 얘기니까 여기 삼천칠백 원 이상 돌파가 나오는 순간부터는 기대를 하셔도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반대로 삼천사백 원이 뚫리면 며칠 동안은 눌림이니까 이걸 싫으신 분들은 여기가 안 깨져야 된다라는 것만 기억을 좀 같이 하시면서 큰 흐름 작은 흐름 같이 대입해가지고 좀 보고 계시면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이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제 곧 타점이 나올 수도 있고요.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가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구간까지 뭐 도달하는 순간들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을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 교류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항상 드리려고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어떻게든 해드리지만 다음 얘기나 다음 변수를 지금 뭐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의 얘기거든요. 그런 거 보완을 좀 해주려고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이라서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영상 병행 좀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